깊은 밤 미호가 전하는 무서운이야기.
저는 경북 영덕에 있는 할머니 댁에 자주 내려갔어요. 어릴 땐 그 길을 수없이 오갔습니다. 살던 곳도 포항이라 장사해수욕장까지는 차로 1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죠. 그 길목에는 항상 이상하게 눈에 띄는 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다 쪽으로 길이 휘어지기 직전 언덕 위에 덩그러니 서 있던 2층짜리 흉가였어요. 낮에도 창문 안이 어둡게 보여서 괜히 시선이 갔습니다. 지붕은 반쯤 내려앉았고 외벽은 바닷바람에 벗겨진 하얀 페인트가 얼룩져 있었죠. 가끔 지나가다 보면 창문 유리 너머로 반사되는 빛이 이상하게 흔들렸습니다. 그건 그냥 햇빛일 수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묘하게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큰아버지가 영덕에서 공무원으로 일하시는데 그 집 이야기를 여러 번 들려주셨습니다. 한때는 횟집으로도 쓰였다 하고 펜션처럼 손님을 받던 시절도 있었다더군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들어오는 사람마다 망했다고 했습니다. 장사도 안 되고 이유도 없이 아픈 사람이 생기거나 싸움이 잦았대요. 결국 다들 몇 달을 못 버티고 나갔습니다. 그 자리는 바다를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였어요. 낮에는 파도 소리와 갈매기 울음이 가까이 들릴 만큼 탁 트여 있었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 집 근처로 이사를 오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면 그 언덕 위가 까맣게 잠기듯 어두워졌고 멀리서 보면 창문이 마치 바다 위를 비추는 검은 눈처럼 보여서 지나갈 때마다 괜히 고개를 숙이게 되곤 했습니다.
어른들은 술자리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전쟁 때 거기 밑으로 사람을 많이 묻었다더라. 밤마다 바람이 불면 그 집에서 사람 우는 소리가 난대. 저는 그냥 어른들끼리 겁주려는 소리겠거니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그 집 근처를 지날 땐 항상 속이 답답했어요. 바람이 불지도 않는데 귀 안쪽이 멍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뒤 친구를 통해 들은 한 이야기가 그 흉가를 다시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때부터는 그 집이 단순한 낡은 건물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죠. 그 이야기는 제 친구의 남자친구 A오빠의 경험담이었습니다. 제가 중학교 2에서 3학년쯤이었으니까 지금으로 치면 거의 10년 전 일입니다. 그때 A오빠는 장사해수욕장 근처에서 친구들과 자주 놀았대요. 바다가 가깝고 그쪽은 밤에도 불빛이 은근히 많아서 술 마시거나 노는 사람들도 꽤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름 끝자락이었고 친구 8명이서 족구 내기를 했대요. 진 팀은 인원수대로 10,000원씩 내서 술을 사기로 내기를 걸었답니다. 결국 비기고 그냥 다 같이 돈을 모아서 술을 샀다고 했어요. 학생들이라 아직 미성년자였지만 술에 의지해서 조금은 어른이 된 기분이었겠죠. 그렇게 밤까지 마셨답니다. 모래사장에 앉아 바다를 보면서 마신 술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몸에 올랐다고 했어요. 술 기운에 웃고 떠들다가 밤이 꽤 깊어진 걸 알고 나서야 일어섰답니다. 집이 가까운 친구들은 먼저 빠졌고 A오빠와 B오빠만 남았어요. B오빠의 집은 걸어서 20분 거리였습니다. 문제는 그 집으로 가는 길에 그 흉가를 지나야 했다는 겁니다. 둘은 술이 올라 있어서 처음엔 별 생각이 없었대요. 바람이 선선했고 길가에는 가로등 불빛이 일정하게 이어져 있었죠. 그냥 웃고 떠들면서 천천히 걸었답니다. 하지만 그 길이 점점 조용해지면서 A 오빠는 괜히 목소리를 크게 냈다고 했어요. 야, 밤에 여기 오랜만에 오니까 진짜 쎄하다. B 오빠가 웃으면서 대답했답니다. 뭐 귀신 나오겠냐. 사람이나 조심해라. 그때까진 그냥 농담이었답니다. 그 둘도 그 집이 흉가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술 기운 때문인지 그 말이 크게 와닿지는 않았대요. 하지만 도로 끝 언덕에 그 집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을 때 둘 다 말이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그 길은 낮에도 인적이 드물었지만 밤엔 정말 아무도 없었습니다. 양옆으로는 바다와 산이 맞닿아 있었고 가로등 불빛은 희미하게 몇 개뿐이었어요. 멀리서 흉가의 어둠이 점점 다가올수록 두 사람은 말없이 걸음을 맞췄다고 합니다.
A 오빠가 먼저 입을 열었답니다. 야, 우리 그냥 길 건너서 가자. 기분이 좀 이상하다. B 오빠도 별 생각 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둘은 거의 동시에 도로 반대편으로 뛰듯이 건넜답니다. 그때까진 둘 다 장난처럼 웃었어요. 야, 괜히 겁먹은 거 아니야. 술 먹고 예민해진 거지. 그런데 이상하게도 흉가 쪽을 등지고 걸으면 등 뒤가 가렵듯이 간질거렸다고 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시선을 꽂고 따라오는 느낌이었대요. 그러다 A 오빠가 말했답니다. 야, 그냥 우리 서로 얼굴만 보고 걷자. 절대 뒤나 옆 보지 말자. B 오빠가 대답했어요. 좋다, 딴 데 보면 술 깨겠다. 그렇게 두 사람은 앞뒤로 줄 맞춰 걷기 시작했답니다. 대화도 거의 없이 신발이 자갈을 밟는 소리만 이어졌어요. 그런데 걷다 보니 이상하게 발자국 소리가 세 개로 들렸다고 합니다. 자신들 둘 말고 뒤에서 누가 하나 더 따라오는 느낌이었어요. 발을 멈추면 소리도 멈추고 걸으면 다시 일정한 간격으로 따라붙는 소리가 들렸답니다. 술 기운이 확 식을 만큼 등줄기가 차가워졌다고 했어요. 비오빠가 낮게 중얼거렸답니다. 야, 진짜 뒤돌아보지 마라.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두 사람은 동시에 그 집 방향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건 의식적인 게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어떤 알 수 없는 끌림이 목을 잡아당기듯 고개를 돌리게 만들었대요. 그리고 흉가의 2층 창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2층 창문에는 누군가 서 있었습니다. 희미한 가로등 불빛에 실루엣이 드러났는데 처음엔 사람이 아닌 줄 알았답니다. 창문 틀보다 작은 키, 길게 늘어진 머리, 그리고 움직임이 없었어요. 둘 다 술이 덜 깬 상태였는데도 동시에 멈춰섰습니다. 그 순간 둘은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만 맴돌았고 다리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 형체는 분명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얼굴이 희미했고 표정이 없었어요. 불빛이 닿지 않는데도 마치 달빛에 젖은 것처럼 창백하게 떠 있었답니다. 한참을 바라보는 사이 그 아이가 고개를 아주 천천히 옆으로 기울였대요. 움직임은 느렸는데 꺾이는 각도가 이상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개가 다시 정면을 향하자 두 사람의 시선이 정확히 마주쳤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등줄기가 마비되는 느낌이 들었답니다. 둘 다 동시에 숨을 들이켰고 그 다음엔 말도 없이 뛰기 시작했어요.
발소리가 섞이고 숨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길 위에 떨어진 돌멩이가 구르고 신발 밑창이 미끄러졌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A 오빠는 뒤를 볼까 말까 고민했지만 그냥 시선만 옆으로 굴렸답니다. 그런데 그 짧은 순간에도 보였대요. 그 아이가 도로 옆 난간 아래에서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걸음이 아니라 미끄러지듯 움직이고 있었다고 했어요. B 오빠가 욕을 내뱉으며 소리쳤답니다. 야, 뛰어. 뛰라고. 그때부터는 기억이 잘리기 시작했대요. 공기마저 눅눅하고 숨이 막혀서 온몸이 자신이 아닌 것처럼 무겁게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달렸는지 모를 만큼 뛰었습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올랐고 심장은 터질 듯 쿵쾅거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A 오빠의 발이 미끄러졌습니다. 젖은 자갈 위에서 균형을 잃고 그대로 앞으로 넘어졌답니다. 아스팔트에 부딪히는 순간 숨이 끊겼습니다. 머리 뒤로 번지는 금속 냄새 같은 공기, 귀 안쪽이 울리면서 세상이 잠깐 멈춘 것처럼 느껴졌대요. B 오빠는 멀리서 달려가고 있었고 A 오빠는 바닥에 엎드린 채 손을 짚은 채로 움직일 수 없었답니다. 그때였습니다. 손등 위로 무언가 차가운 게 닿았어요. 살짝 아주 가볍게 톡. 그건 물방울도 벌레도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손가락 같았다고 했어요. 차갑고 말라붙은 손끝이 천천히 그의 손등을 두드렸답니다. A 오빠는 숨을 죽였어요. 기절한 척이라도 해야겠다. 눈을 질끈 감고 몸을 웅크렸는데 그 차가운 손이 또 한 번, 그리고 다시 한 번 닿았습니다. 톡, 톡, 그리고 바로 이어서 톡톡톡톡톡톡톡톡. 속도가 점점 빨라졌습니다. 규칙적이지 않은 소리와 함께 손끝의 압력이 강해졌어요. A 오빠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서 그대로 의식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눈을 떴을 때 어깨가 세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희미한 불빛 사이로 B 오빠 얼굴이 보였어요. 야, 뭐하냐? 괜찮나? A 오빠는 숨이 막힌 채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공기가 이상하게 무겁고 귀에서는 아직도 톡톡하는 소리가 남아 있었어요. 야, 나 방금. 말을 꺼내려다 목이 메었습니다. 혀가 말라붙은 느낌이었고 손등에는 차갑게 닿았던 자리가 여전히 얼얼했어요. 비오빠는 놀란 얼굴로 그 손을 봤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둘 다 말없이 일어섰어요. 흉가가 보이지 않을 만큼 멀리 왔다는 걸 깨닫고 그제야 조금 숨이 놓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집까지는 아직 한참 남았어요. 비오빠가 말했다고 했습니다. 야, 택시 탈 걸 그랬다.
그냥 빨리 가자. A 오빠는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 걸었어요. 그제야 다리가 후들거리는 게 느껴졌답니다. B 오빠 집으로 가는 길은 두 갈래였대요. 하나는 큰 도로를 따라 돌아가는 아스팔트길, 다른 하나는 계곡 옆을 따라 난 샛길이었답니다. 술도 깨고 무서움도 커진 탓에 둘은 그냥 빨리 가자는 마음뿐이었어요. 그래서 지름길인 샛길로 들어섰습니다. 왼쪽은 산비탈, 오른쪽은 계곡이 이어져 있었고 양쪽에서 나는 풀벌레 소리만이 공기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달빛은 희미했고 가로등도 없었어요. 걷는 동안 바람이 없는데도 나뭇잎이 자꾸 흔들렸답니다. 비오빠가 작게 중얼거렸어요. 야, 괜히 여기로 왔나 보다. A 오빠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둘은 서로의 그림자가 겹치는 걸 확인하며 마치 무언가에게 쫓기듯 빠른 걸음으로 산길을 올랐다고 했습니다. 계곡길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달빛이 나무에 가려져 길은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발밑에서 자갈이 미끄러지는 소리가 크게 울렸습니다. 둘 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 적막이 더 무섭게 느껴졌답니다. A 오빠는 괜히 분위기를 바꾸려 했어요. 손에 주운 돌멩이를 들고 말했습니다. 야, 귀신 같은 거 없다. 이 돌 던져서 소리 나면 진짜 귀신 있는 거다. B 오빠가 피식 웃었답니다. 미친, 그럼 진짜 안 나면 어떡할래? A 오빠는 대답 대신 돌멩이를 계곡 쪽으로 던졌어요. 딱 하고 떨어지는 소리를 기대했는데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습니다. 물소리도 튕기는 소리도 없었어요. 두 사람은 동시에 얼굴을 굳혔습니다. A 오빠가 조심스레 물가 쪽을 바라봤습니다. 달빛이 잠시 비쳤고 그때 계곡 위로 무언가가 떠올랐어요. 희끄무리한 옷을 입은 여자가 물 위에 서 있었습니다. 앞머리가 양갈래로 갈라져 눈을 가리고 있었고 길게 늘어진 머리카락 끝에서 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움직임은 없었지만 옷자락이 천천히 흔들렸습니다. A 오빠는 숨도 쉬지 못한 채 뒤를 보라며 속삭였고 B 오빠는 웃으며 무슨 미친 소리냐고 고개를 저었답니다. 하지만 다음 순간 A 오빠는 확실히 봤답니다. 그 여자의 얼굴이 천천히 고개를 들어 올렸고 그 시선이 그대로 B 오빠 얼굴과 겹쳤습니다. 하얗게 비친 얼굴이 B 오빠의 눈, 코, 입과 맞물리며 하나로 겹쳐졌어요. 그 순간 B 오빠가 웃었습니다.
입모양은 그대로였는데 소리가 달랐습니다. 히히거리며 웃는 비틀린 웃음이 산에 울렸다고 했습니다. A 오빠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도망쳤습니다. 뒤도 안 보고 신발이 벗겨진 것도 모르고 숨이 끊어질 때까지 뛰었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달렸는지도 몰랐습니다. 숨이 넘어가고 다리가 풀릴 만큼 뛰었을 때 앞쪽에 장승 하나가 보였어요. 낡고 이끼 낀 얼굴이 가로등 불빛에 희미하게 드러나 있었습니다. A 오빠는 본능적으로 그 장승을 향해 달려갔어요. 저기까지만 가면 살 수 있다. 이상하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고 했습니다. 장승을 지나치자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귀에 들리던 바람소리와 풀벌레 소리가 동시에 멈췄어요. 그제야 비로소 그는 멈춰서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무릎이 떨리고 가슴이 미친 듯이 뛰었지만 살았다는 생각이 조금씩 밀려왔답니다. 그때 멀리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A 오빠는 놀라서 몸을 돌렸어요. 어둠 속에서 B 오빠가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형체는 분명 그였지만 걸음이 너무 느렸습니다. 그리고 고개가 약간 옆으로 기울어져 있었어요. A 오빠는 반가움과 두려움이 동시에 올라왔다고 했습니다. 야, 진짜 미안하다. 근데 진짜 네 뒤에 귀신 있었어. 그는 거의 울듯이 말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B 오빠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고개를 숙인 채 히히거리며 낮게 웃기 시작했습니다. 그 웃음이 가까워질수록 A 오빠는 온몸의 털이 곤두섰다고 했습니다. 이건 비가 아니다. 직감적으로 그렇게 느꼈답니다. A 오빠는 그대로 뒤돌아 뛰었어요. 산 아래 마을이 보일 때까지 정신없이 달려가 B 오빠 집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어머니, 저 A예요. B가 이상해요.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안에서 인기척이 들렸고 잠시 후 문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 서 있던 건 계곡 위에서 봤던 그 여자였답니다. 같은 옷, 같은 머리, 같은 눈빛. A 오빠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쓰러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둘은 장사흉가 마당에서 발견됐습니다. 옷은 젖어 있었고 얼굴엔 흙이 잔뜩 묻어 있었다고 합니다. 경찰이 출동했지만 다친 곳도 없고 주변엔 아무 흔적도 없었다네요. A 오빠는 그때서야 깨달았답니다. 둘 다 실제로는 어디로도 가지 않았고 밤새 그 흉가 마당에서 잠든 채 똑같은 꿈을 꾸고 있었던 겁니다. 꿈이었는지 귀신이 보여준 환상이었는지 알 수는 없었대요. 다만 이상한 건 A 오빠와 B 오빠 둘 다 똑같은 장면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쫓아오던 아이, 계곡 위의 여자, 그리고 장승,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을 연 그 얼굴까지.
아휴, 끝났다. 고생하셨어요.